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번지넷의 첫 번째 시공 능력인 워록의 그림자 결속자가 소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번지넷 페이지를 확인해보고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확인하실 분들은 번지넷에서 전문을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데스티니2 빛의 저편에서는 기존 원소인 전기, 태양, 공허가 아닌 시공의 힘을 선보입니다. 이 시공은 게임의 전반적인 내용, 전투 방식, 수호자의 설정 방식 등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시공은 노골적인 공격보다는 적과 공간을 통제하는 원소의 힘입니다. 방어를 위해 사용할 수도 있고 빠르게 움직이거나 시공 수정체들을 솟아오르게 합니다. 상대를 얼리거나 감속시키고 시공 수정체 구조물을 생성하고 얼어붙은 적을 산산조각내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방식은 큰 규모의 전투를 통제할 능력을 줄 것입니다. 워록의 그림자 결속자는 얼린다 라는 개념을 잘 구현한 직업입니다. 시공 지팡이를 소환해 투사체를 발사하여 상대를 얼리며 그 자리에서 결속시킵니다. 반음영 폭발 근접 공격은 지팡이로부터 분출되는 시공 에너지를 증폭시켜 적들을 즉시 얼어붙게 합니다. 워록은 얼어붙은 적을 처리하거나 이대로 놔두고 다른 적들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결빙과 파괴의 완벽한 조합을 찾는다면 그림자 결속자의 궁극기인 겨울의 분노만한 것이 없습니다. 시공 지팡이를 소환하여 투사체를 발사해 상대를 얼리고 지팡이를 들어올려 시공 수정체를 폭발시켜 주변에 얼려버린 적을 산산조각내는 충격파를 내보냅니다. 시공 능력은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수류탄 종류, 이동 종류, 직업 능력 종류를 나에게 맞춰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과 조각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맞춤 설정 레이어를 추가했습니다. 상은 여러 곳에서 발견되는 결정화된 백스 융합체 또는 로봇 몰락자 팔과 같은 물질적인 아이템을 나타냅니다. 상을 장착하면 새로운 능력 및 다양한 효과가 부여되고 이 능력들을 자유롭게 혼합하거나 맞춰 사용이 가능합니다. 조각 또한 상과 같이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으며 장착하면 능력치 보너스와 같은 추가 지속 특성이 페널티와 함께 적용됩니다. 상 업그레이드는 각각 시공 하위 직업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며 조각 슬롯은 직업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워록이 활동 중에 서리파동상을 획득했다면 이 상을 장착한다면 균열을 시전하면 주변을 얼리는 충격파를 발생시키는 능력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 서리파동상에는 조각 슬롯이 존재합니다. 이 조각 슬롯에 조각을 장착하게 되면 해당 조각 능력이 발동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직업이던 상과 조각의 특성을 이용하여 수호자를 더욱더 마음에 드는 모습으로 세팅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 시공 집중 조명의 주인공은 말보다 주먹이 먼저 앞서는 타이탄의 새로운 시공 하위 직업인 거수입니다. 금요일에 공개되면 시공 허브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